옛 성현은 말했습니다. 말은 한번 내뱉으면 다시 담을 수 없으니 곱게 쓰면 꽃이 되고 거칠게 쓰면 칼이 된다 하였습니다. 명심보감은 또 이렇게 가르칩니다. 말은 덕의 열매요, 행동은 마음의 그림자다. 그러니 오늘 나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도 상처낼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고 선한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줍니다. 오늘 하루 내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꽃이 되어 누군가를 웃게 하길 바랍니다. 오늘도 내일도 파이팅 하세요. 옛 성현은 말했습니다. 말은 한번 내뱉으면 다시 담을 수 없으니 곱게 쓰면 꽃이 되고 거칠게 쓰면 칼이 된다 하였습니다. 명심보감은 또 이렇게 가르칩니다. 말은 덕의 열매요, 행동은 마음의 그림자다. 그러니 오늘 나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도 상처낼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고 선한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줍니다. 오늘 하루 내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꽃이 되어 누군가를 웃게 하길 바랍니다. 오늘도 내일도 파이팅 하세요.